Finger. Blue red finger. Red 머물러 오픈. Blue 악쇼 아닥쇼. 에다 아. 아닥쇼. 에다. Finger. 아닥쇼. Finger. Open. Head up. 아닥쇼. 에다 그리고 헤드 아닥쇼.
집중 집중 집중. 찍는 거 조심, 찍는 거 조심.
오픈.
손가락 손가락. 끝까지 집중 집중. 잘한다 잘한다. 다 했어 다 했어.
Finger.
이제 화이팅!
오케이. 아닥쇼, 블락쇼. 아, finger. 아, finger, red.
이제 기술 들어온다, 기술 들어온다.
Finger, blue, 아, finger. Red, no finger.
이제 화이팅!
화이팅!
Red no block. 에다, 레드 에다.
좋다, 잘한다.
이제 화이팅!
화이팅! 형 기술 들어와요, 기술. 기술 쏠라고 한다 이제.
핑걸.
블랙션! 블랙션 나왔어.
들어와, 들어온다.
그렇게 하다 들어온다, 그렇게 하다 들어온다. 태클 들어온다. 블랙션, 블랙션. 그러니까. 오케이. 나 혼자 말하는 거 같아. 내가 소통인가? 나 혼자 말하는 거 같아. 형 빠져나오는 거 조심해. 빠져나오는 거.
집중.
안 나오냐? 아니 여기서 빠져나갈까 봐. 저쪽. 아, 출구를 찾아 도망갈까 봐. 다리
나온다. 오픈.
천천히 천천히 잡고 있다가 천천히.
끝까지.
나이스! 연결!
끝까지 끝까지.
연결! 한 번 더 가면 돼. 오케이!
나이스!
또 연결!
끝까지 끝까지 일어나야!
끝까지 끝까지! 오케이! 오케이, 잘한다!
일 번 일 번!
이제 자세 자세!
세현이 일 번 일 번!
오케이, 좋아, 잘한다!
일 번 일 번! 자세 자세 자세. 자세만 좀 자세 자세!
대령 자세만 잡고 있으면 돼! 다리! 다리 다리 다리! 다리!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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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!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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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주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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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고.
또 들어온다, 또 들어온다.
나이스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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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그렇지! 오케이! 잡고만 있어! 연결해, 연결! 천천히, 천천히! 오케이, 잘한다!
삼십 초, 삼십 초!
오케이!
삼십 초, 삼십 초! 빠떼로, 빠떼로.
형, 빠떼로도 줬다, 빠떼로. 구 대 오, 구 대 오.
욕한 거 아니다, 방금. 욕한 거 같은데. 아이씨,
맞아, 나온 거 조심!
또 블루야?
오케이. 잡는 거, 잡는 거부터.
무리하게 하면 안 돼, 무리하게 하면 안 돼.
형, 무리하게 안 해도 돼. 이십 초.
존나 잘 붙네.
나이스. 오케이, good. 오케이, 천천히, 천천히.
십 초, 십 초!
자세 잡고 있어, 자세 잡고 있어.